일본 한 달 살기를 하던 중에 인생 맛집을 만났습니다. 먹는 내내 감탄을 했는데요. 옆에서 아이가 먹고 싶다는 말을 들으니 아이가 먹을 수 있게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에 만들어 봤습니다. 일본에서 엄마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거 한번 만들어 놓으면 다양한 요리 활용이 가능해서 다섯 가지도 문제 없어요. 쫀득쫀득 아이용 함박스테이크 함께 만들어 볼까요? 다짐육 원하시는 걸로 하시되 소고기, 돼지고기 반반 섞어도 돼요. 양파, 애호박, 당근 다져준 후에 빵가루랑 섞으면 끝이에요. 점성이 붙으면 동그랗게 반죽해서 조물조물 해주면 끝! 정말 간단하죠. 이거 정말 추천해요. 이렇게 만들어서 냉동 보관해놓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요리하면 정말 간단해요. 함박스테이크 밥 반찬, 볶음밥, 파스타, 샐러드. 같이 먹을 감자 샐러드도 만들어 봤어요. 설탕, 마요네즈 일 티 간 맞추고 이 맛 다 아시죠? 너무 맛있어요. 일본에서 매일 마시는 유씨씨 드립커피. 노릇노릇 잘 구워졌죠. 여기에 야채도 들어있어서 아이들 주기에도 영양 만점이에요. 엄마는 감자 샐러드 빵에 커피로 힐링 중이고 아이 밥에도 반찬으로 해줬더니 정말 잘 먹어요. 덕분에 반찬 걱정 덜었어요. 파스타에도 넣어줘도 잘 먹고요. 반찬 없을 때 정말 효자 반찬이에요. 계란 오믈렛과 함께 주면 아기용 함박스테이크 완성! 이대로만 만들어보세요. 엄마표 아기 반찬 걱정 없어요.